그런데 보호관찰관과 분류심사관이 다른 것은 분류심사관은 아이들을 가둬놓은 상태에서 살펴본다는 거예요. 어디에? 분류심사원에. 그렇기 때문에 이 분류심사원 위탁 결정으로 조사받는 것이 아이 입장에서는 제일 가혹하고 힘듭니다. 예, 안녕하세요. 조기현 변호사입니다. 어, 오늘은 소년보호사건 소년재판에서 어, 판사가 종국 결정을 내리기에 앞서서 어떤 식으로 조사가 이루어지는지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어, 미성년자 아이들이 범죄에 해당하는 행위를 했을 때 촉법소년의 경우에는 경찰에서 바로 소년보호사건으로, 범죄소년의 경우에는 경찰에서 검찰을 통상적으로 거쳐가지고 형사사건보다는 소년보호사건으로 송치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소년보호사건으로 송치됐다는 것은 지방법원 또는 가정법원의 소년재판부에서 소년재판이 벌어질 단계에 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판사가 우리 아이들에 대한 재판을 하기 위해서 아이들을 법정에서 직접 만나는 시간은 아주 짧습니다. 오 분에서 아무리 길어봐야 십오 분, 이십 분을 넘지 않아요. 그 짧은 시간 동안 판사가 우리 아이들이 얼마나 죄를 저질렀는지, 어, 교화 가능성은 얼마나 높은지, 반성은 얼마나 하고 있는지, 재범 가능성이 얼마나 높은지 등을 바로 판단할 수 없기 때문에 판사는 통상 종국 결정을 내리기에 앞서서 다양한 조사 방법을 사용하여 우리 아이 성향이라든지 재범 가능성, 반성의 정도 등에 대해서 조사를 하곤 합니다. 크게 오늘 살펴볼 것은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법원에 소속돼 있는 법원 조사관에게 판사가 명령하여 조사를 하도록 하는 것이죠. 물론 경찰이나 검찰 조사를 거치고 왔지만 소년재판에서 중요한 것은 범죄의 행위에 해당하는지 여부만을 판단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재범 가능성이 얼마나 있는지 여부 등을 판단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어, 소년의 재범 가능성 등을 살피기 위해서 판사가 법원에 속해 있는 판사는 아닌 공무원, 법원 조사관으로 하여금 조사하게 명할 수 있어요. 그럼 법원 조사관이 조사 기일을 잡아가지고 어, 소년보호 사건의 당사자가 된 촉법소년이나 범죄소년이 될 가능성이 있는 통상 보호소년이라고 불리는 아이들을 불러서 조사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 법원조사관 조사만으로는 좀 부족하다 싶을 때 소년의 주변 환경이라든지 뭐 이런 것까지 좀 더 심도 있는 조사를 할 필요가 있다. 경우에 따라서 뭐 심리검사 같은 걸 할 필요가 있다. 이런 경우에 판사는 죄송합니다. 이런 경우에 판사는 어떻게 조사할까요? 이럴 때는 어, 그 소년의 주소지를 통상적으로 관할하는 보호관찰소, 대외 명칭은 준법지원센터라고도 합니다. 어, 보호관찰소에 조사 위탁을 하게 돼요. 법원 조사관의 조사만으로는 불충분하지만, 불충분하기 때문에 좀 더 어, 조사에 관한 전문적인 기관에 이 조사를 맡긴다라는 거죠. 어, 이 보호관찰소의 조사 위탁을 한 경우에도 실제 조사가 아이들을 어디에 잡아 가둬놓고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보호관찰소에서 아이를 불러서 조사하기도 하고 아이 집에 방문을 한다든지 주변 상황을 조사하기도 하는 등 역시 보호관찰소 조사 위탁에 의해서 이루어진 조사, 조사도 비수감형 조사가 되는 거죠. 그럼 조사 중에서 가장 힘들고 아이 입장에서는 가장 받기 싫은 조사는 뭘까요? 그거는 판사가 재판기일을 한번 잡아놓고 아이를 법정에 부르고 난 다음에 아이 얼굴 보고 바로 소년분류심사원 위탁 결정을 해버리는 경우예요. 소년분류심사원 위탁 결정은 방금 얘기한 보호관찰소 조사 위탁과 위탁이라는 단어를 쓰는 데 있어서는 똑같지만 실제로는 수감 결정이에요. 소년분류심사원은 아이들이 일시적으로 갇히는 구치소 같은 곳입니다. 거기에 아이를 가둬놓고 소년분류심사원의 전문적인 지식을 갖춘 공무원인 분류심사관으로 하여금 이에 관해서 조사하도록 위탁을 하는 거예요. 이 분류심사관은 보호관찰관과 유사하게 법무부에 속해 있는 공무원인데 법원 판사의 부하 직원이 아니에요. 법원 조사관이랑은 신분은 달라요. 더 전문적이라는 거죠. 그런데 보호관찰관과 분류심사관이 다른 것은 분류심사관은 아이들을 가둬놓은 상태에서 살펴본다는 거예요. 어디에? 분류심사원에. 그렇기 때문에 이 분류심사원 위탁 결정으로 조사받는 것이 아이 입장에서는 제일 가혹하고 힘듭니다. 어쨌든 이런 형태의 조사를 마치게 되면은 어, 조사 결과가 판사한테 보내지게 됩니다. 그럼 판사는 종국 결정에서 이런 조사를 참고하여 어, 일 호 처분부터 십 호 처분, 경우에 따라서는 불처분 결정을 내리기도 합니다. 자, 지금 만약 소년보호사건 송치 당했다라는 어, 통지를 받았다. 그리고 지금부터 아이를 위해서 무언가 준비를 하고 싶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이라도 어, 소년사건을 전문적으로 다룰 수 있는 변호사 조기현에게 어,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의 아이를 보호해드리겠습니다.